조만간 저희 폴더블 7 사전 예약이 있지 않습니까? 갤럭시는 사전 예약으로 사는 게 이득이죠.
어떤 혜택 받을 수 있죠?
이번 역시도 삼성전자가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작년에 많이 팔았으니까. 근데 그때는 굉장히 많이 팔았지만 없었던 혜택이 있죠. 다시 부활한 혜택, 용량 업그레이드. 용량 업그레이드를 다시 살려줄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512기가를 256기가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혜택을 일단 삼성전자에서 제공해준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게 512기가는 보통 사전 예약 때만 거의 팔리고 256기가 할 사람들도 512기가를 다 제공받으니까 남은 물량이 없는 거예요, 사전 예약 끝나고 나면. 그래서 512기가를 할 생각이 있었다, 아니면 내 휴대폰에 256기가 이제 가득 찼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512기가 사전 예약으로 한 14만원 정도의 혜택을 받는 게 좋겠죠. 그와 더불어서 버즈나 뭐 액세서리 쿠폰, 그리고 워치 30% 할인권, 그냥 사골 우리듯이 우려 먹는 것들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저희 준텔레콤에서 구매하시면 그 워치 더 잘 사는 방법 있지 않습니까?
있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준텔레콤 유튜브를 보시고 굉장히 이때까지 사전 예약 많이 해주셨는데 이번 역시도 단단하게 준비했습니다.
받을 수 있는 혜택.
첫 번째, 여기 삼성 스마트폰을 쓰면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워치라든지 탭 있죠. 그거를 무료 또는 할인해 드립니다. 특히나 저는 이 갤럭시 워치 울트라 굉장히 추천해 드리는데 이게 출고가가 90만원입니다. 89만 9,800원이고 폴더블 사전 예약하고 같이 구매를 하면 36만원에. 휴대폰 할인은 따로 있습니다. 얼마 깎였죠? 50만원 할인해가지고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50몇만 원.
대신에 얘는 cellular 모델입니다. 그래서 보통의 폴더블 쓰시는 분들은 프리미엄 가족결합 보고 있어서 워치 이용료를 무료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금제가 낮으신 분들은 별도의 cellular 이용료 one number 쓰기에서 11,000원 발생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로 사는 것보다 훨씬 싸다는 거. 이거는 진짜 KT의 독보적인 혜택이라고 느끼고요. 아무래도 이 시기 때쯤 되면 이거 주고 싶어도 재고가 별로 없을 거예요.
맞아.
그래서 얼리 버드 사전 예약 빨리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먼저 나 워치 울트라 할 거예요. 미리 얘기를 해주셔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아무래도 이번에 워치 8이 또 나오겠죠? 그래서 그 워치 8 40mm를 또 무료로 제공해드린다든지. 그래서 이거는 폴드를 구입하시든 플립을 구입하시든 공동구매 할인은 누구나 다 받으실 수 있다.
요새 온 가족이 함께 이동해 오시는 고객들 참 많으시잖아요.
아, 많죠. 그거 옛날에 기획했는데 요즘에 회사 손해입니다. 갈아타시는 분들이 워낙 많거든요. 그냥 한 번에 갈아타요. 한 달에 한 3팀, 4팀 있을까 말까 했는데 너무 많아요. 이 SK에서 대단위로 이제 오다 보니까. 그런 경우에 저희가 5분 한 번에 다 구매하시면 현금 20만원 바로 입금해드립니다. 근데 가족이 5명 안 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족 3명, 보통 4명이거든요. 4명 한 번에 구매를 하고 나머지 친구 1명 딱 해가지고 20만원 받아가고, 이 혜택은 지금 폴더블 사전 예약뿐만 아니라 뭐 가족이 아이폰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저가폰일 수도 있고, 그런 경우에 한 달 이내에 같이 구매하시면 제공을 해드린다라는 거. 그와 더불어서 EK에서 지금 또 넘어오시려는 이 가족들만 넘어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인터넷 TV 같이 넘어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단 그쪽에서 결합을 잘 받고 있었는데 또 요금 요쪽에서도 많이 줄여야 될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단위로 이제 넘어와서 인터넷 TV까지 설치하시는데 그런 경우에 건조기, 로봇 청소기, 코드제로 청소기, TV 이렇게 또 받으실 수가 있어요. 보통에 현금 받으라고 하는데 현금보다 이게 더 상품성이 더 높습니다. 보통 TV가 한 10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TV를 받아서 당 쪽으로 파시는 분들이 많아요. 7, 80만 원 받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무래도 폴더블 때 이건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준케어. 저희 구매 고객 대상으로 2년 동안 케이스와 필름을 24번 이렇게 제공해드리는 준케어 서비스도 있습니다. 근데 더군다나 플립폴드는 더 이득이에요. 액정 필름이 비싸거든요. 그리고 붙이기도 어렵고, 그리고 또 뒤에도 있어. 그러다 보니까 자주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드리는데 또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케이스가 투명 케이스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부모님들이 원하시면 지갑 케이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무제한으로 제공해드리는, 고객의 약속을 챙기기 위해서 이렇게 고객 주문 보세요. 이게 얼마짜리일 것 같아요?
오.
이거 저 액세서리 집 가면 4, 5만 원 받아요 이거. 이렇게 고객님들 기호에 맞게 돈 많이 넣으시라고. 고객님 거라서 제가 개봉 못 하는데 이 뭔지 알죠? 돈 많이 넣는 거.
네, 지갑, 지갑.
이분은 또 두 개를 받아가시는 분이네요. 오시기 어려우시니까 두 달 동안 못 오신다고 하시니까 두 개 다 받아가라고. 자.
저희 근데 가장 중요한 이 혜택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자, 그거는 정말 저도 지금 알 수는 없지만 단통법이 끝날 거기 때문에 많은 지원금들이 쏟아져 나올 거란 말이죠, 어떻게 보면. 근데 그때 되면 또 가열 경쟁이니까 실질적으로 저희가 한번 공개하잖아요. 그러면 저기서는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그거보다 한 10,000원 더 맞춰줄게. 공격 대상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선 절대 얘기 안 해줄 겁니다. 비밀 지원금이라고 불립니다. 비밀 지원금. 우선 갤럭시 사전 예약 하셔야 되는 첫 번째, 구매 시기가 됐다. 근데 나 워치나 탭 살 예정이었다. 또는 자녀 줄 예정이었다. 그런 분들은 일단 무조건 준텔레콤에서 하시는 게 낫고요. 아, 이거는 아니란 건 아니라고 하지만 저 혜택 때문에 진짜 일단 하는 게 낫고, 그리고 510여 구매 예정이었다. 또는 내가 지금 쓰고 있는 256기가 폰의 용량이 이제 부족해서 용량 올려야 된다. 그런 분들은 무조건 일단 사전 예약해야 되는 거고, 이미 그때는 단통법 시기가 끝났기 때문에 조금 이따 싸지지 않을까는 없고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막 할 거란 말이에요. 더 가격 할인할까 고민하지 마시고 초반에 이런저런 혜택들 받아서 빠르게 사는 게 이득이지 않나. 어차피 시간 지나면 구형폰입니다. 어차피.
폴더블 사전예약 정말 기대되지 않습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바.